우주에 우리 인간 말고 다른 존재가 있는지 없는지 이 질문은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보는 거잖아요. 아직 외계인의 확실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지만 가끔 소름 돋는 만남들이 있어서 정말 외계인이 있었던 건 아닐까 하고 생각하게 되기도 해요. 가장 믿을 만한 실제로 기록된 외계인 조우 사건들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은하 침략자. 2017년에 미국 정부 관계자들이 미래 인간의 후손이라고 주장되는 생물체를 만났다고 해요. 이 생물체는 보안시설로 옮겨져 신문을 받았다고 하죠. 그 생물체는 자신의 혈통이 인간에서 시작됐지만 별도의 종으로 진화했다고 설명했다고 해요. 그래서 외모가 이상하고 영어를 할 수 있었던 거너카 모시래죠. 이 생물체는 가능한 침략에 대해 경고했다고 하지만 이 또한 확인되지 않았어요. 스키니 밥. 스키니 밥을 만나보세요. 일부 사람들은 이 존재가 제타 별계에서 온 거라고 믿고 있어요. 1949년쯤 지구에 추락 착륙했다고 하죠. 당국이 이걸 잡아서 얼굴 사진을 찍고 수십 년 동안 비밀시설에 가둬뒀다고 해요. 스키니밥은 약 11해 전까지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때 빅터라는 내부 고발자가 이 영상을 공유하면서 세상에 알려졌죠. 어떤 사람들은 스키니 밥이 그레이라고 불리는 지적 종족에 속했는데 KGB에 의해 강제로 억류됐다고 믿고 있어요. 영상이 유출된 후 약 5해 만에 스키니 밥이 포로 생활 중에 죽었다는 주장도 있지만 이건 아직 확인되지 않았어요. 공포의 뼈들. 최근에 한 등산객이 해골 하나를 발견했는데 이게 정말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요. 언뜻 보기에 이게 정확히 뭔지 알아보기 어렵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별에서 온 것일지도 모른다고 추측해요. 왜냐하면 외모가 이상하고 거의 섬뜩할 정도로요. 뼈는 약간 인간형이지만 가죽 같은 피부가 붙어 있어서 보기 드문 모습이에요. 이게 우리가 아는 동물이 썩은 다른 상태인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인지 아직 불분명해요. 이 생물의 여정은 지구에서 끝난 것 같아서 그 기원과 마지막 날들에 대해 궁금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바로 이 미스터리가 끝났다고 생각할 때쯤 에어리어 51에 갇혀있는 수수께끼 같은 DNI 외계인과의 조용하고 어두운 만남 뒤에 어떤 비밀들이 숨어 있을까요? DNI 외계인. DNI 외계인 사건은 외계인들이 자기들 생태계에서 미생물과 바이러스 같은 생명체를 모두 없애버렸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가리켜요. 1997년에 미국 해군 정보국 DNI 출신의 내부 고발자가 1991년에 포획된 외계인과의 인터뷰 영상을 공개했다고 해요. 고발자 말에 따르면 이 외계인은 그레이라는 종족에 속했는데 빛에 민감해서 방을 어둡게 한 거예요.
이 외계인들은 인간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Area 51의 특수 챔버 안에 보관되어 있었다고 하네요. 인터뷰에서 DNI 직원들이 외계인과 소통하려고 애썼지만 영상이 끝나기 전에 외계인이 반응을 멈췄어요. 이 영상은 아직 제대로 확인되지도 반박되지도 않은 상태예요. 미안해요. 이거 보는 게 정말 힘들어요. 영케벡 외계인. 몇 년 전에 한 유튜버가 캐나다 케벡 어딘가에서 추락한 외계인의 증거라고 주장하는 영상을 올렸어요. 업로더에 따르면 스노모빌 타던 사람이 죽은 외계인을 처음 발견하고 사진을 찍은 뒤에 당국에 신고했대요. 그런데 곧 그 외계인이 이유 없이 사라져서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요. 영상은 좀 있지만 어떤 종족인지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전혀 알 수 없어요. 조나단 리드 사건. 1996년 10월에 조나단 리드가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 근처 캐스케이드 산맥에서 하이킹 중이었어요. 그때 그의 개 수지가 앞서가다가 작은 인간형 생물에게 짖어대기 시작했대요. 리드는 무서워서 자신을 방어하려고 그 생물을 쳤는데 키가 약 1m 20cm 정도 되고 커다란 검은 눈을 가진 존재였다고 해요. 리드는 그 생물을 집으로 데려가서 도와주려 했지만 결국 죽고 말았어요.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리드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는데 그가 온라인에 영상을 공유한 뒤로 상황이 달라졌어요. 최근 사건들을 보면 혹시 그가 진실을 말한 건 아닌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생겼어요. 고대 회색 외계인. 가장 오래된 외계인 영상 중 하나에서 한 외계인이 자신이 녹화되는 걸 알아채고 도망치려는 듯해요. 카메라를 든 사람, 아마 새 장비를 테스트하던 등산객일 거예요. 그 뒤를 쫓아갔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소름 끼치지 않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고 알림 벨 켜는 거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신비로운 여정 놓치지 않도록요. 다음은 소름 돋는 1960년대 KGB 발견물, 이집트 문명보다 훨씬 오래된 거대한 미라예요. KGB 미라. 1960년대 초 이집트에서 KGB 탐험대가 발견한 미라는 키가 2m나 되어 보통 고대 이집트인들보다 훨씬 커요. 과학자 보리스 TV가 탄소 14 연대 측정을 해서 약 12,000에서 13,000년 된 것으로 추정했어요. 이집트 문명보다 앞선 거죠. 발견 직후 몇몇 사람들이 병에 걸리자 현지 아랍 부족들은 숨겨진 영혼이 방해받았다고 믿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미라가 인간에게 쫓겨난 고대 미지의 종족 것이라고 추측해요.
이 비밀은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고 KGB가 해체된 지금 전체 이야기는 영원히 밝혀지지 않을지도 몰라요. 브라질 괴생물. 2011년 10월에 브라질 집주인의 개가 밤새 짖어대며 잠을 설치게 했어요. 근처에 위험이 있는 것처럼요. 다음날 아침 뒷마당에 이상한 생물이 죽어 누워있는 걸 발견했어요. 크고 검은 눈알, 비정상적으로 길고 얇은 몸통, 아주 짧은 팔을 가졌어요. 입은 놀란 듯 벌려져 있었죠. 그 남자는 이 생물이 예상치 못한 무언가를 만나 의식을 잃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건 우리 주변에 어떤 생물들이 있고 어떤 상태로 있을지 의문을 던져주네요. 숲속의 유령. 숲속에서 밤하늘에 번쩍이는 빛을 본 한 남자가 호기심에 조사를 해보기로 했어요. 그러다 흙에 박혀있는 커다란 금속 물체를 발견했죠. 그건 아마도 이전에 추락한 우주선의 일부처럼 보였어요. 무서워지긴 했지만 이게 대체 뭔지 이해하려고 애쓰는데 뒤에서 바스락 소리가 나서 돌아보니 이상한 흰색 형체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남자는 그걸 따라가 보려고 했지만 어둠과 빽빽한 나무들 때문에 그 형체는 도망쳐버렸죠. 다음날 아침에 다시 가보니 그 금속 물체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어요. 첫 번째 접촉. 집안에 외계인을 발견한다면 상상해보세요. 이야기에서는 한 남자가 자기 집 옷장 어딘가에서 이상한 생물을 마주치고 둘 다 엄청 놀라는 장면이 나와요. 영상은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주기 전에 끝나버리는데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기를 외계인은 당국에 끌려갔고 그 남자는 더 이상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는 경고를 받았을 거라고 해요. 반면 미라. 멕시코 정부가 외계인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확인하고 시신을 증거로 제시한 이후로 계속해서 검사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최근 발견은 나스카 동굴 근처에서 나온 미라화된 시신인데 수천 년 된 것으로 추정돼요. 이건 트라이액트라고 불리는데 머리가 없는 비슷한 표본 여러 개 중 하나예요. 매장은 의도적이었을 가능성이 크고 존경의 의미일 수도 있고 다른 이유일 수도 있어요. 일부 연구자들은 이 존재들이 수백 년 전에 지구를 방문했다가 결국 인간들에게 뒤처졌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어요.
에베.
이 영상에는 미국 어딘가 비공개 장소에서 일상적인 탐험 중에 탐험가들이 회수했다고 주장하는 그레이 외계인이 나와요. 외계인은 기계에 연결된 상태로 보이는데 정부 실험의 일부라고 해요.
그 외계인은 상황에 괴로워하고 짜증을 내는 것처럼 보여요. 화면 밖에 있는 작업자 한 명이 진정시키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이지만 영상은 곧 끝나버려요. 악마 같은 방문자. 수년 동안 릭 그레닉은 이웃들과 친구들에게 이상한 생물에게 방해받고 있다고 말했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가 카메라에 이걸 포착할 때까지요. 릭은 모기 방지를 위해 파티오 주변에 그물을 쳐놓았는데 밖에 설치된 카메라가 창백하고 이상한 형체가 천천히 울타리로 다가오는 걸 찍었어요. Oh my God, 저기 있다. 마이크, 다시 왔어. 그 형체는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다가 울타리에 막혔어요. 잠시 카메라를 바라보다가 사라져 버렸죠. 덕분에 릭은 자신의 이야기를 증명할 증거를 얻게 됐어요. 아, 이거 정말 이상하게 생겼네. 뭔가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 맨 인 블랙. 외계인은 숲에서만 목격되는 게 아니에요. 일상적인 장소에서도 나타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미국에서 리모델링 중이던 빈 건물에 이상한 형체가 들어가는 게 목격됐어요. 그 형체는 녹화되고 있다는 걸 아는 듯했지만 재빨리 시야에서 사라졌고 나중에는 건물을 나가는 모습도 포착됐죠. 이게 카메라 오류나 편집 효과일 수도 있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 형체가 보통 인간의 인지 능력을 넘어서는 이상한 속도를 가졌을 거라고 해요. 외계인 범죄자. 2008년에 미국 어딘가에 잠긴 세이프 하우스에 외계인이 갇혀있다는 보고가 나왔어요. 동네 근처를 배회하다가 순찰 경관에게 잡혔다고 하죠. CCTV 카메라가 그 움직임을 녹화했는데 외계인은 촬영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듯했어요. 불안해하더니 곧바로 몸을 앞뒤로 흔드는 자세를 취했대요. 세이프 하우스의 위치나 경관의 신원은 전혀 확인되지 않아서 일부 사람들은 그 외계인이 아직 근처에 있을지도 모른다고 추측해요. 수영장 파티 불청객. 플로리다 어딘가에서 한 남자가 물속에서 자신을 빤히 바라보는 이상한 생물을 녹화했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외계인처럼 보였대요. 이 이상한 광경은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미지의 생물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암시하죠. 남자가 더 가까이 가려고 하자 그 생물은 사라져 버렸어요. 그림자 산책. 이 생물은 터키 어딘가에서 숨어 다니는 모습이 목격됐대요. 그 지역을 탐험하던 한 관광객이 동영상으로 찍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실험시설에서 탈출한 거거나 아니면 추락해서 착륙한 뒤에 아직 상황 파악 중일 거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정말 신비롭고 이상한 광경이에요. 포착된 외계인 소통. 10년 전에 정부 관계자들이 외계인을 잡아서 인터뷰하려고 했대요. 그런데 그 외계인이 내는 소리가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그냥 엉터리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언어일 거라고 믿어요. 이 외계인이 텔레파시로 다른 외계인들과 소통하거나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을 수도 있대요. 자기 함대에게 구조 신호를 보내려고 애쓰는 걸 수도 있고요. 그 이후로 업데이트가 전혀 없어서 결국 어떻게 됐는지 여전히 미스터리예요. 제노 유해. 숨을 헐떡이며 긴장을 가라앉히려고 애쓰던 한 남자가 있었어요. 폴란드 숲에서 하이킹을 하다가 며칠 전에 죽은 듯한 흰색 생물을 발견했대요. 그 생물은 자연에 버려져 있었어요. 이상하게 통통한 두개골과 반짝이는 해골을 가지고 있었고 어깨와 팔에 문양이 새겨져 있었는데 뼈에 문신을 새긴 것처럼 보였어요. 하이킹하던 사람은 재빨리 물러났지만 동영상이 퍼진 후에 일부 전문가들은 이게 외계인일 수 있다고 추측했어요. 특히 근처에서 UFO가 목격됐다는 보고가 있었거든요. 그레이 외계인. 이건 가장 오래된 주장 증거 중 하나일지도 몰라요. 외계인이 포획되어 에어리어 51로 옮겨졌고 결국 의식을 잃어서 의료진이 돌봤대요. 이건 그레이라고 불리는 종족으로 빛에 민감하거나 알레르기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정부가 이 민감성을 몰라서 무심코 해를 입혔을 가능성이 있고 그게 의료팀이 급히 도우려고 했던 이유일 수 있어요. 로스웰 사건. 로스웰 사건은 1947년에 미국 뉴멕시코주 로스웰 근처에서 발견된 잔해를 가리켜요. 미 육군은 처음에 이 잔해가 UFO에서 나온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나중에는 그 발표를 철회했죠. 로스웰 UFO 이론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어요. 특히 익명의 내부 고발자가 이 사건과 관련된 외계인 의료검진 영상을 유출했다고 주장하면서 더 화제가 됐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건 지구를 방문하는 외계 생명체가 실제로 존재하고 어쩌면 우리 가운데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믿음을 불어넣어주죠. 하지만 아직 공식적인 확인은 전혀 없어요. 멕시코 도플갱어. 이 외계인은 멕시코 유카탄의 건조한 숲에서 생명이 없는 상태로 발견됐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 발사 실패로 지구에 좌초된 후 먹이 부족으로 죽었을 거라고 추측하죠. 이건 그냥 이론일 뿐이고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불분명해요. 게다가 이 영상을 올린 사람이 나중에 미스터리한 상황에서 사라졌다는 점도 주목할 만해요. 일부 사람들은 정부가 이런 생명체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고 발견한 사람들을 구금해서 정보를 비밀로 유지하려 했을 거라고 믿어요.
페루 외계인. 2008년에 페루 어딘가에서 UFO가 추락했다고 보고됐어요. 그런데 현지 주민들이 도착했을 때는 황량한 땅만 남아 있었죠. UFO와 탑승자들은 이미 사라진 거예요. 몇 주 후에 추락 지점에서 몇 마일 떨어진 지하실 같은 공간에서 외계인 시신이 나타났다고 해요. 미스터리한 상황에서 죽은 거라고 하죠. 이 외계인이 추락 지역을 벗어나려다 붙잡혀 비밀시설로 옮겨졌다는 믿음이 있어요. 소위 페루 미라의 위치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유출된 일부 영상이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아내고 있어요. 갇혀있는 존재. 외계인이 이제 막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누가 그래요? 어떤 주장에 따르면 아주 작은 외계인이 미국의 비밀시설에서 작은 유리병에 갇혀 보관돼 있었대요. 그 상태를 보면 오랫동안 보존된 것처럼 보이죠. 기밀이라는 태그가 붙어있는 걸 보면 이 생명체가 진짜라면 절대 대중에게 공개될 의도가 없었음을 암시해요. 만약 이 영상이 유출됐다면 공유한 사람은 큰 후폭풍을 겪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무덤 발견물. 페루의 나스카 동굴을 탐험하던 익명의 그룹이 영화에서 묘사되는 외계인처럼 가늘고 긴 팔다리를 가진 신비로운 생물들의 시신 여러 구를 발견했다고 해요. 이 그룹은 발견 장면을 촬영했지만 무서워서 빨리 그 자리를 떠났어요. 다시 돌아왔을 때는 그 지역이 정리된 듯 보였고 미라들은 사라져 있었어요. UFO 연구가인 하이메 마우산이 나중에 이 영상을 공유하면서 생물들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일부 시청자들은 손이 움직이는 것 같다고 믿어서 아직 살아있었을지도 모른다고 했어요. 마우산은 DNA 증거도 있다고 주장했지만 아직 널리 검증되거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다음 놀라운 발견도 놓치지 마세요. 종족 간 악수. 외계인이 갑자기 나타나는 건 한 가지지만 마치 매일 일어나는 일처럼 우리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죠. 이 영상에는 혼란과 미스터리가 많아요. 한편으로는 편집된 것일 수 있지만 제가 좀 알아보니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게다가 요즘 우리가 보고 있는 온갖 이상한 일들을 생각하면 외계인이 인간과 이야기하는 게 정말 그렇게 터무니없을까요? 어느 순간 이 둘은 심지어 악수까지 했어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발 세계 정복 같은 게 아니길 바래요. CCTV 외계인. 어떤 남자의 집 뒤뜰에서 보안 카메라가 이상한 것을 포착했어요. CCTV 카메라가 풀밭을 지나가는 기괴하고 유령 같은 생물을 녹화했어요. 그 생물은 다친 것처럼 보였어요. 아마 야생 동물을 만났거나 도망치려던 중이었을 거예요. 나무에 기대서 쉬다가 기절한 듯 했어요. 안타깝게도 집주인이 집에 돌아와서야 이걸 알게 됐고, 그때는 이미 뒤뜰이 비어 있었고 CCTV 카메라도 손상돼 있었어요.
여유로운 침입자. 이 영상은 인간으로 위장해 지구를 돌아다니던 외계인이 방심한 틈을 타 미국 정부에 포획됐다는 인터뷰를 또 다른 각도로 보여줘요. 이 외계인은 영어를 배웠다고 하니 대화가 수월했어요. 흥미롭게도 다른 주장되는 외계인 만남들과 비슷하게 이 녀석은 우주와 다중 우주의 존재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이전에 다른 사람들이 말한 아이디어와 비슷하죠. 영상이 편집된 것일 수도 있지만 일부 사람들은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지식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에어리어 51 침입자들. 요즘 에어리어 51에 대한 추측이 너무 많아서 그곳에 정확히 뭐가 숨겨져 있는지 말하기 어려워요. 어떤 사람들은 지금 당장도 외계인이 거기 있을 거라고 믿고 있죠. 이 영상에는 어떤 그룹이 나오는데 외모가 스키니 밥과 꽤 닮아서 같은 종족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마도 그 넓은 시설의 구역 사이를 옮겨다니는 중일 수 있지만 아직 확인된 건 없어요. Galactic Ghoul. 이건 외계인이 몇 달 동안 갇혀 있었다고 전해지는 후에 힘을 되찾으려고 애쓰는 모습의 영상이라고 해요. 움직임이 어색한 건 좁은 공간에 오래 갇혀 있었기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원래 움직임이 다르고 인간 걸음걸이를 배우는 중일 수도 있죠. 일부 사람들은 이 외계인이 결국 고향으로 풀려났다고 믿고 있어요. 영상 화질을 보니 몇 년 된 것 같아서 지금은 다른 곳에 있을지도 몰라요. 어쩌면 다른 행성에 있을 수도 있고요. 영구동 토층 생물. 나사 미라들보다 몇 년 앞서 온라인에 러시아 사람 둘이 눈 속에서 이상한 시체를 발견하는 영상이 올라왔어요. 그 생물은 다리 하나가 없고 눈에 일부 묻혀 있었는데 몇 달 전에 죽어서 눈이 녹으면서 드러난 것 같아요. 보통 외계인 묘사와는 많이 달랐어요. 훨씬 더 마르고 혈관이 보일 정도로요. 어떤 사람들은 지구에 우연히 불시착한 미지의 종일 거라고 믿고 있어요. 트라이액트의 마지막 숨. 1990년대 후반에 멕시코의 한 유적지를 탐험하던 연구원들이 벽에 기대어 있는 이상한 생물을 발견했다고 해요. 너무 무서워서 거의 도망칠 뻔했지만 생물이 다친 것 같아서 남았죠. 그들은 외계인을 유적지의 열린 공간으로 옮기면서 관찰 내용을 녹화했어요. 외계인은 혼란스러워 보였고 아마 최근에 추락 착륙해서 방향 감각을 잃은 것 같았어요. 손가락과 발가락이 3개씩이라서 멕시칸 트라이액트라는 별명이 붙었대요. 녹화 중에 생물이 갑자기 공황 상태에 빠지더니 곧 죽었어요. 일부 사람들은 그 시체가 유적지 어딘가에 묻혔을 거라고 믿고 숨겨졌을지도 모른다고 해요.
펠라리스. 몇 달 전에 빛나는 외계인 같은 존재의 사진이 여러 소셜미디어에 퍼졌어요. 페루에서 나타났고 바카라스 혹은 얼굴 벗기는 자라는 별명이 붙었죠. 최근에는 숲속에서 빛나고 거의 불타는 듯한 생물이 찍힌 영상이 온라인에 올라왔어요. 처음엔 불이라고 착각했지만 주변 나무는 타지 않았어요. 현지 사람들은 이게 펠라리스라는 바로 그 존재일 거라고 믿고 있어요. 다행히 이 생물은 차분해 보였고 결국 시야에서 사라졌어요. 나사 미라 카탈로그. 우리가 외계인 미라를 꾸준히 발견하지 못하는 이유는 발견될 때마다 비밀리에 개인 수집가들에게 나눠주기 때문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나오는 48번이 바로 그런 경우 중 하나예요. 이 외계인 미라는 우연히 잊히거나 운 좋게 남겨진 거지만 많은 사람들이 프테로닥틸 종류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손가락과 발가락이 엄청 길어서 그냥 독자적인 종일 수도 있어요. 이건 수세기 동안 우리를 방문한 다양한 외계 종족에 대해 많은 통찰을 주고 있죠. 자, 앞으로 어떤 것들이 더 드러날지 누가 알겠어요?